애니메이션 어린이 그리스신화 56 헤라클레스의 과업 10 게리오네우스의 소.
친구들 안녕. 지난 9번째 숙제부터 에우리스테우스 왕은 헤라클레스에게 숙제를 내줄 때 아주 멀리까지 가야 풀 수 있는 숙제를 내줬죠. 10번째 과제도 마찬가지예요. 10번째 과제는 저 바다, 끝없는 바다를 건너서 그 세상 끝에 있는 에리테리아 섬에 가는 거였어요. 그 섬에 아주 값진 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것들을 끌고 돌아오라는 것이었죠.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거기에는 마침 티폰이 나타났네요. 그 섬에는 바로 저 티폰의 자식인 괴물개 오르트로스가 소들을 지키고 있었어요. 티폰이 누구죠? 제우스도 죽일 뻔한 무시무시한 괴물이잖아요. 그 티폰의 자식이니 오르트로스라는 개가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 개를 이기고 나서도 수많은 고생을 하게 된답니다. 그 얘기를 해볼게요.
신화 속의 태양신은 아침이면 동쪽 바다에서 떠올라서 하늘을 가로질러서 저녁에는 서쪽 바다로 졌어요. 그리고 밤에는 태양신의 술잔이라는 배를 타고서 밤새도록 동쪽까지 바다를 건너갔죠. 그 다음날 아침에 다시 떠올라야 되니까요. 소떼를 몰러 떠난 헤라클레스가 리비아라는 곳을 지날 때 태양이 너무 뜨거웠나 봐요. 그래서 헤라클레스는 해에다 대고 화살을 마구 쏴댔죠. 화살을 맞아 괴로운 태양신은 무슨 부탁이든 들어줄 테니 화살 좀 고만 쏘라고 했죠. 헤라클레스는 기다렸다는 듯이 그럼 태양신의 술잔을 빌려달라고 그랬어요. Hercules asked Helios to lend his wine bowl boat. 태양신이 타고 다니는 배를 빌린 덕분에 헤라클레스는 안전하게 에리테리아 섬까지 갔죠.
소떼가 있는 곳으로 간 헤라클레스는 거기에 오르트로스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개가 지키고 있는 걸 봤어요. 티폰의 자식답게 아주 용맹스럽게 싸웠지만 그래도 헤라클레스한테는 적수가 못 됐죠. 헤라클레스는 평소에 들고 다니는 몽둥이로 한 방에 이 개를 때려 죽였어요. Hercules killed the monster dog with his giant club. 개를 죽이고 나자 이번에는 목동 에우리티온이 또 덤벼들었어요. 그 역시 헤라클레스의 곤봉에 맞아 죽고 말았죠. 유유히 소떼를 몰고 떠나려고 하는데 소 주인인 게리오네우스가 뒤늦게 소식을 듣고 쳐들어왔죠. 게리오네우스는 바다의 신 포세이돈의 손자뻘 돼요. Geryoneus was a grandchild of Poseidon. 이 괴물은 머리는 3개, 팔과 다리는 6개씩이나 있었어요. 그렇지만 10번이나 온갖 고비를 넘기며 괴물들을 해치운 헤라클레스의 적수는 될 수가 없었죠. 게리오네우스까지 처치한 헤라클레스는 소떼를 몰고 가야 됐기 때문에 이번엔 육지로 가야 했죠. 그래서 아주 멀고 먼 길을 돌아갔는데요. 그 중간에 도둑들을 많이 만났어요. 소를 훔치려는 거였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때 일어났던 모험 이야기를 또 해줄게요. 친구들, 헤라클레스는 뭘 타고 에리테리아 섬까지 갔죠? 그 소들의 주인은 어떻게 생겼죠? 헤라클레스는 왜 돌아갈 때는 도적들이 들끓는 육지로 갔죠? 다음번엔 헤라클레스의 11번째 모험 이야기를 해줄게요. 잘 있어요. Goodbye.